사촌 동생의 복수에 성공한 아킬레우스는 트로이의 왕자 헥토르의 시신을 전체에 묶어 끌고 다니며 헥토르와 그의 가족을 농락하기 시작한다. 늦은 밤 한 노인이 아킬레우스의 막사에 들어와 무릎을 꿇으며 그의 손에 입을 맞추자 놀란 아킬레우스는 노인이 누군지 물었는데,
I kiss the hands of the man who killed my son.
충격적이게도 노인은 트로이의 국왕인 헥토르의 아버지였다. 그는 죽은 아들의 시신을 돌려받기 위해 몰래 아킬레우스의 막사에 들어왔던 것이었고, 그를 죽이면 전쟁은 끝이나 다름없었기에 아킬레우스는 국왕에게 말한다.
I could have your head on a spit in the blink of an eye.
Do you really think death frightens me now?
하지만 국왕은 죽음을 무릅쓰고 아킬레우스에게 애원하기 시작한다.
Let me wash his body. Let me say the prayers. Let me place two coins on his eyes for the boatman. Give me this small mercy, for even enemies can show respect.
과연 아킬레우스는 어떤 선택을 할까?